자, 오늘 녹화는 일단 비켄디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몇 시간째죠?
지금 페북 방송 두 시간 이십 분? 얼마 안 했네?
와, 생각보다 안 했네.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<laughs> 옷 따뜻하게 입으셨네.
어? 어. 입으라고 해서.
아, 나도 입고 와야겠다. 응? 뭐 옷이 왜 안 바뀌지? 아, 레디를 해놔서 그렇구나.
음.
일단 이 마을에는 한 명도 안 오네요.
제발.
근처에도 없고 저, 저희보다 더 멀리 간 애들도 없네요. 비행기 때문인가?
어, 나 방금 홍길동 메타.
왜요, 형?
떨어질 때 그 담벼락을 밟았는데 다다닥 하면서 문에 도착했어. 홍길동 지붕 막 처마 발로 차면서 날아간 느낌이야.
나무 맞아도 이제 삼백육십 도로 불이 번지니까. 제, 네, 그래서 그냥 마-, 나무, 나무만 맞추면 돼요.
아, 삼백육십 도로 먼저? 아, 이미지 관리하는구나. <laughs> 아, 미안. 아, 그- 그건 존중해줘야지. 야, 정수 이미지 관리한대. 존중해줘.
네. 교회 쪽에 소리 나는데요?
너 쏘려고 했던 거 아니야, 방금?
아닌 것 같아요. 뭐 쏘는 거야?
다리 쪽 이제 막 건너오는 거 아니야? 너 넘어간 사람이 없었잖아.
그러게요.
야, 있었어. 맞아.
교회예요?
아니, 너 집 근처였어. 기절이었어.
네.
하나 더 있어. 아래쪽. 너 있었던 집 쪽 근처. 소리, 소리 났. 유리 너야?
네, 저예요.
아, 어, 그럼 너 있었던 건물이야.
저였어.
아래 있나 봐. 거북이 잡았다. 육십오 방향 이 층이라고? 여기? 여기잖아. 우주형이 너, 너, 너 들리지?
어, 소리 들린다. 노란 핑에 있어요.
응.
근데 서, 걸어다니는데요, 형?
지붕 위에 있나?
기, 기절을 살렸나봐요.
어. 아니야, 기절 안에 죽였어.
아,
지붕 위에 있나?
지붕 위에는 없는 것 같아요.
집이 아니라 저 아래쪽에 있는 거 아니야?
집 소리로 나온 것 같아요. 제 정면에서 들려요.
팔십 방향 담벼락 지나갔다고? 어, 이 집 안에. 어, 있다.
밖에 소리 나네?
어, 밖에 있어.
밖에 있어요?
에이씨.
이 층 집이에요, 형?
얘 컴퓨터네. 컴퓨터네.
네.
가만히 앉아서 여기서 무릎 앉아 하고 있는 거야. 기군단도 아니고. 미-
또 있어요, 형. 이 집에. 여기 붙었어요, 노란 핑에. 이 안에 있어요. 뭐야, 이거?
죽였어요.
응. 기절이야?
아, 예, 기절인데 컴퓨터인 것 같아요.
또 있어.
집안이에요? 반대편에 있네.
미안, 도망갔어, 내가.
네? 아니, 반대편에 있었어요.
하나 더 있다.
지금 안 보이네.
기절이야. 또 있나봐. 또 왔어. 이게 무슨 일이니? 날 킬하니까. 개- 완전 뽀록이지. 무슨 일이긴. 무서운데.
나이스.
건너 또 있어.
네.
응.
바로 앞이에요?
네네. 그 잡혔어.
이 집에 있네. 건넌다.
어디
네, 건너서 죽였어요, 형. 저 건너.
있어? 예전에 그 페북에다가 화면 캡처하려다가 힘들어서.
또 왔네? 길을 많이 오네, 일로.
죽이네.
네. 다 바로 사망이었어요, 두 명 다. 응?
이거 오네.
저를 쏘는데요?
컴퓨터 소리가 아닌데, 이게? 여기 왔다 또 사람.
아파트요?
여기 위쪽, 어, 다, 이쪽.
어, 사람이 죽였다. 아닌가? 킬이 안 뜨는데.
교회 앞에 있어.
어, 나 계속 때리네. 응? 죽었다. 바로 사망했어요.
내 위쪽에도 있어.
어? 저 죽었어요, 형. 살려줘, 이놈아. 나한테 온다. 좀, 저 아파트에서 싸거든요? 아이씨.
아이,
딱 내려가는 중에.
아이, 왜 먼저 나와 있었어. 얼마 안 남았는데. 숨어있지. 너 자기장 완전 세, 완전 센터인데 또.
그럴 걸 그랬네요. 지붕, 지붕이 안 있고. 건너오네요, 방금 밑으로.
응, 계속 보고 있어.
어, 일 대일이다. 왼쪽이랑, 쟤랑. 나이스 치킨이다. <laughs> 예.
예! 다 먹었다.
와, 또 버스 탔다.
예.
오늘도 승객이네.
예. <laughs>
예.
예.
형 몇 킬이나 하셨어요?
킬을 내지 않아요. 오 킬?
어, 이야, 형도 오늘 우리가 다 쓸었네요, 그러면.
와우.
재밌음.
재밌음 눌러야지. 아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.
네, 어몽어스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<laughs>
네.